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제주 어, 시 쪽에 있는 어, 천혜향 과원입니다. 근데 여기는 일부 화면상에는 많이 열려 보이나 이 과원에서는 어, 이 나무 어, 체형에 비해 가지고 과실 생산량이 적고 해거리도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에, 이 원인은 왜 일어나냐면 어, 비료값이 높아 가지고 일어났다. 이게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어, 땅을 꽂았는데 에, 일월 이십이일 오늘 현재에 이천이십이 년도 어, 수분 오십구 점 팔 퍼센트의 이씨가 이 점 사오, 온도 십 도, 어, 옆에 이 나무도 해거리 현상입니다. 해거리 현상이 일어난과 동시에 열매는 적다. 그리고 어, 잎이 에, 어, 오글오글하게 모인 부분이 많다. 이렇게 빗자루처럼 요렇게 모-, 오그러졌다. 그거는 비료 과다의 현상이고, 어, 비료 과다된 나무들은, 어, 봄 초기에 과실을 못 키운다. 그래서 과실이 잘다. 에, 지금 요 정도 과실은 아주 작은 겁니다. 화면상에는 커 보이나, 에, 적은 거예요. 이것들은. 요것들은 뭐, 어, 이백 그램도 채 안 나갈 수도 있다는 거죠. 이백 그램, 이백 그램 정도 나가는. 그러면, 에, 우리가 그 과실이 커야 좋은데, 에, 적다. 그리고 생산량이 감소했다. 나무마다 힘이 있는 듯 하지만은 힘이 떨어져 있다. 그거는 언제 일어났냐면 봄에 일어났다는 거죠. 자, 에, 이런 잎들을 형성을 많이 해줘야 돼. 봄순에 해야 되는데 봄순에 이런 잎들이 형성이 안 됐다. 그리고, 어, 비료 과다 잎이 여기 안에 들어있다는 거죠. 비료 과다가 됐다. 그리고 잎이 요렇게 모여있다. 오물오물하게 모여있다. 빗자루처럼. 그런 나무들이, 에, 봄순이 못 자란 원인이, 에, 비료 과다로 인해서, 어, 잎이 생산적인 일을 못해서 일어났다. 나무가 멈춰 있었다. 이런 비료 과다. 잎이 이거는 열에 의해서 잎이 깨져 버렸어요. 쪼개져 버리고 이런 열상을 입었다는 거, 비료 과다에 의한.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이식값이 순간적으로 봄에 높았다가 여름, 가을에, 겨울이 돼서 지금은 높은 거는 장애는 안 줄 수 있다. 에, 그래서, 어, 이런 해거리 현상, 또 과실이 잘다, 열매가 크기가 작다는 거죠. 이런, 이런 것들이 작은 원인이 여름에 생육을 까먹어 버렸다는 거죠. 비료 과다돼서 잎이 이렇게 한쪽 그 모퉁이가 상해버리고 이렇게 비료 과다에 의한 생산량 감소. 근데 이, 이 과, 과일 나무를 솎음을 많이 한다고 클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런 비료 과다.
과다돼서 생육 시기를, 어, 시간을 다 까먹어버렸, 잃어버렸다는 거죠. 못 자라고 멈춰 있었으니까 비료 과다에 의한 생산량 감소. 그리고, 어, 이렇게 한꺼번에 낙엽이 봄에, 에, 농장 대표님께서 많이 졌다. 그 말은, 어, 비료가 그 시기에 과해서, 어, 잎에, 에, 잎에서, 어, 비분에 의한 소화, 소화를 못 시키고 잎이 노화돼서 떨어져 버려요. 비료에 의해서, 어, 조직이 파괴된다. 그런, 그러므로 이런 나무들이 또 회복도 많이 못해요. 왜? 봄에 비료 과다가 돼서, 어, 안 열리더라도 영양 회복을 많이 못해서, 어, 그 일어난다. 그리고, 어, 요 아랫잎들은 없고 다 잎이 떨어져 버려요. 잎이, 잎이 비료 과다에 의해서, 어, 떨어져 버리고 모양이 기형이 되고, 어, 이상한 형태가 된다는 거죠. 어, 초기 잎이, 에, 발육을 제대로 못한다. 에, 그런 현상이, 에, 연이어서 연이어. 요런 잎들이, 에, 비료 과다로 인해서, 어, 장애를 입은 나무들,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그 만감류나, 어, 밀감류를 재배할 때는 노지 하우스 전체에, 에, 비료의 기준값을 꼭 맞추는 게 낫다. 어, 겨울에는 이 점대 이상이 돼도 괜찮으나 봄, 가을에서는 이 점대 이하, 여름에는 일 점 오 정도 이십값을 맞춘다면, 어, 생육에 하등의 차질이 없이, 에, 좋은 품질을 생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밭에서는, 예, 밀감 가원에서 보면, 어, 바닥에 유기물이 상당히 많아요. 유기물이 많기는 하나, 어, 실질적으로 나무 몸뚱이까지도 비료가, 퇴비가 들어있어요. 근데 퇴비를 많이 주고 했으나 어느 순간에 비, 비료 퇴비 값이 너무 높아서 생산량이 감소한 농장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저 하우스에는, 어, 노지 그 재배 관리와는 달리, 에, 비가 흠뻑흠뻑 오면 거기서 그 비료가 쉽게 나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하우스에서는. 그래서, 어, 비료 과다에 의한 생산량 감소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농가에서는, 어, 어, 잘 면밀히 살펴야 된다. 어, 그렇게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주시 쪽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현입니다. 감사합니다.